FM, AM, USB 음악 등 미디어를 즐겨찾기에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오디오를 터치하여 주십시오. FM, AM 주파수를 저장하시려면 화면과 같이 Direct Tune을 이용하시거나 Seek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주파수로 이동 후에 저장하시고자 하는 즐겨찾기 번호를 1초 이상 눌러주시면 자동 저장이 됩니다. USB 음악 저장 방법입니다. 미디어 버튼을 눌러서 USB 음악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저장하시고자 하는 즐겨찾기 번호를 1초 이상 눌러 주십시오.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아티스트를 선택하시게 되면 선택하신 아티스트만 즐겨찾기에서 재생되게 됩니다. 앨범을 선택하실 경우 선택하신 앨범만 재생되게 됩니다. 노래를 선택하신 경우 선택하신 노래가 재생이 끝나면 다음 노래로 넘어가게 됩니다. 장르를 선택하실 경우 해당 장르만 노래 재생이 됩니다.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